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큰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힘을 얻고 소망이 생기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사월도 벌써 반이 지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아, 삼분의 일이 지난 거잖아요. 어, 사, 삼. 그렇죠? 삼분의 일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천이십 년도 정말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된 것이 거의 없을 정도로 참 우리가 예상치 못한 그런 한 해를 보냈다면 이천이십일 년은 어, 우리가 뭘 계획해야 할지 모르는, 또 그래서 하루하루 한 달 한 달을 살아내야 하는 그런 상황에 있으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말씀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지, 또, 어, 우리가 어디에 집중하고 어떤 삶을, 어, 살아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워보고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출애굽기 오 장 십오 절에서 또 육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억압받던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제 건져내시겠다. 그래서 그런 어떤 기적과 이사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보여주시고, 또 장로들의 마음이 합해져서, 리더들이니까요, 합해져서 이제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하자라고 이제 동의가 됐어요. 그래서 바로 앞에 가서, 아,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아, 좀 나가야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바로가 그러는 거죠. 나는 여호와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다. 무슨 말하냐. 일하기 싫어서 게을러서 네가 이런 일들을 지금 벌이고 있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뭐 한 민족과 한 민족의 싸움, 또 한 왕과 한 지도자와 지도자의 어떤 다툼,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건 영적 전쟁으로 봐야 됩니다. 세상을, 바로는 세상의 왕, 어떻게 보면 세상의 권력 잡은 사단을 대표한다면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그런 사람을 대표함으로 영적인 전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죠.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요, 지금 싸움이 안 되는 싸움을 모세와 아론이 하고 이스라엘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그 초반부에는요, 정말 그들이 예상했던 것처럼 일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아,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는요, 시간 낭비, 쓸데없는 짓, 게을러서 저런다, 약해서 저런다 라고 하는 그런, 아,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가 게으름뱅이들 같으니라고, 그래 너희가 바로 게으름뱅이들이다. 그러니까 너희가 자꾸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드리겠다 이야기한다. 일 빼고 예배하는 것, 쉬는 시간에 남들 다 노는데 예배하는 거, 그거 정말 쓸데없는 일이야. 게을러서 그러는 거야. 멍청한 거야. 라고 지금 세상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그런 상황에서 더 힘들고 어려운 어, 일을 당하게 됩니다. 뭐냐면 벽돌을 만드는데요. 이제 노역을 시키는 이집트 사람들이 어, 이스라엘을 노예로 만들어서 벽돌을 만들어서 뭐 위대한 크고 화려한 건물들을 짓게 하는데 노예로 사용하는데, 어저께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람들에게 어, 벽돌이 더 단단해지기 위해서 진흙으로 할 때 거기에 짚을 넣어서 벽돌이 더 단단해지게 하는데 그 짚은 공급을 해줬다는 거죠. 그런데 예배하겠다, 우리로 나가게 해달라라고 이야기하니까 이제 짚을 공급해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할 때는 일하고 쉬어야 했던 고단한 몸을 유해야 했던 그 시간에는 또 집을 구하러 돌아다녀야 하는 거죠. 집을 구하러 돌아다녀야 되니까 얼마나 그들의 삶이 고달팠겠어요. 그래서 이제 모세를 찾아와서 원망합니다. 어, 이십이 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말했습니다. 아, 이십일 절에요. 당신들이 우리로 하여금 바로와 그 신하들이 보기에 냄새나는 존재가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쥐어줘 우리를 죽이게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시고 심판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계속해서 경험해온 삶이 아니라 이제 막 하나님을 경험하기 시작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방법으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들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지도자 모세에게 찾아가서 모세를 비난합니다. 당신 때문에 우리가 죽게 됐다. 당신 때문에 우리가 더 힘들다. 여러분, 그런데 예배하면 우리가 기대하는 형통함, 예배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 예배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만족, 그런 것들이 우리의 삶에 탁 찾아올 것 같은데 어, 실상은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헌신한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로마서 십이 장에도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라. 산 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러분, 우리가 예배에 헌신하는 삶을 사는 순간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 괴로워질 수 있고 고달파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재밌는 것은 이 예배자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또 예배에 우리의 삶을 드려야 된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비록 고달파지고 비록 사람들의 비아냥거리가 되고 조소거리가 될지라도 예배를 위해서 우리가 수고하고 헌신하고 희생할 각오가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설 수 있다라는 것 우리가 기억하고, 아, 팬데믹 시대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서의 나의 모습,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모습으로 서 있는지 우리를 점검해보고, 아, 예배로 부르신 그 부르심에 우리가 합당하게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힘을 얻고 소망이 생기는 그런 하루 되며 예배자로서 주님께 헌신하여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